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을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국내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세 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으로는요, 바로 씨제이 슈퍼레이스 이야기입니다. 어, 슈퍼레이스 지난 이십오일 날요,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서 두 번째 공식 테스트를 거쳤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달 십구일 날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서 처음으로 나이트 레이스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피드웨이 나이트 코스로 명명하고, 어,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요, 일단 공식 경기에서, 어, 얘기를 하자면 정해찬 선수가 마지막 세션에 일 분 십칠 초 육사공의 베스트 타임을 뽑아냈고요. 황진우 선수도 그렇고 특히나 서한지피 선수들의 약진이 두드러졌습니다. 그래서, 어, 정현 선수는 세 번째 세션에 일 분 십칠 초, 어, 장, 장현진 선수는 일 분 십칠 초 역시나 안쪽으로 기록을 했고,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슈퍼레이스 오 라운드는요, 이번 달 십구일 어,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협회 코리아 카팅 챔피언십 이 라운드 경기 결과입니다. 어, 올해부터 인지스테임을 주관하고 케이씨씨 코리아 카팅 챔피언십은요, 모터스포츠 기초 종목인데요. 올 시즌 총 다섯 개 라운드로 진행돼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덟 개 클래스를 하고요. one make 엔진으로 탁점 엔진을 적용한 스프린트 레이스 방식으로 한다고 합니다. 어, 최상위 클래스 시니어 맥스 클래스는요. 어, 했고요. 그래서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어, 그래서 일단은 뭐 시니어 맥스에서는 홍종법, 최정현, 이효 선수 이 삼 인방의 대결 구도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어, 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맥스 챌린지는 이제 조금 만 칠 세에서 십일 세 선수입니다. 그래서, 어, 일 라운드는 츠제브스키, 마크, 최강현, 조이로 순으로 포디엄에 올랐어요. 일 라운드에서는요. 그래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 조이로 선수 같은 경우는 가장 어린 십육 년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국내 카트에 뛰어난 기량을 보이면서 네 살 나이 차이 선수들을 위협을 할 만큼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젠틀맨 클래스에서는 어, 김영우 선수 육십팔 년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나이가 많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마이크로 맥스 루키 체인지에서는 십칠 년생 만 육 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 라운드 격돌이 주말 영암에서 격돌이 되었던 격돌을 할 예정이라는 점을 알려드리면서요. 자, 오늘 마지막 이야기 바로 협회 이야기입니다. 협회가 한국 e스포츠협회와 심리심이 e스포츠 활성을 위한 전략적 협력 체계를 구축하자 하고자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어, 국제올림픽위원회가 발표한 열 개의 올림픽 e스포츠 시리즈에서 모터스포츠가 포함되어서 국내 모터스포츠 주관단체 협회와 어, e스포츠 주관단체의 한국 e스포츠 협회가 공동 협력을 위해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오는 구월 말 예정된 국제자동차 경주협회 주최 아시아 태평양 모터스포츠 챔피언십과 내년에 모터스포츠 게임즈 심레이싱의 정식 종목으로 상정담아 두 단체 선수 교육과 라이센스 발급 등을 협력을 하기로 했다고 하고요. 또 향후에 이 협회에서 컵 대회 심레이싱 종목 채택 논의하는 등 e스포츠에서도 심레이싱 확대를 위한 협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서요. 오늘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현재 네이버 티소리 팟빵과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나 소리 추가, 이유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